돈 주고 도움받는 우리들, 우리들은 구리회 건배!
자, 오늘은 경찰 공무원으로 근무하시는 구리회 박노희 회원님의 덕택으로 구리회 회원 자녀들이 경찰학교 체험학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위치는 남양주시 화도읍 마석중앙로 육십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야로 치안 유지에 힘쓰시는 경찰분들이 하시는 일을 아이들이 직접 몸으로 체험하는 교육학습이며, 아울러 학교폭력 예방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학습입니다.
그치. 아니야. 편집 안 돼.
내부의 풍경을 살펴볼까요? 교육은 현직 경찰관으로 근무하시는 분들께서 직접 지도를 해주십니다. 층별 체험 안내도인데요. 먼저 지하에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고 일 층, 이 층 이렇게 순서대로 체험학습을 진행해 보려 합니다. 먼저 지하에 위치한 교육장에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기 뒤에는 삼 학년? 아, 오케이.
아니, 저 궁금한 게 저요 총에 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이거 비비탄 총이 아니면 에어소프트 건이에요.
여기서 하는 건 비비탄. 여기 어, 이렇게 친구들이 놀러 오면 학교 폭력 이런 교육도 하고, 그다음에 경찰 이런 체험도 해보고, 또 여러 가지를 어, 해볼 수 있는 기간이에요. 어, 선생님들이랑 이제 보호자분들 있죠. 어, 말을 잘 들어야 돼. 여기가 다치 한눈 팔면 또 다치기도 쉽고 막 그래가지고, 근데 다치면 어, 또 안 되겠죠. 이거 재밌게 놀.
오리엔테이션으로 안전에 대한 충분한 교육을 마치고서 이제 본격적인 체험 교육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갑이다.
수갑이다.
저? 그걸 왜 잡아?
일단 수갑 체험할 건데 하기 전에 선생님 하나 이제 얘기해드리면, 이거 범죄자들? 어.
엉덩이 한번 차봐라.
제대로 걸려.
지금 세워볼래? 세워보고 싶어? 어때? 잘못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아니야? 그까지는 아니야? <laughs>
아이들이 수갑의 불편함도 직접 느껴보면서 학교폭력 예방에 대한 교육도 될 수 있겠죠.
본 적 있어? 네. 어. 그래서 허리 딱 차고 있다가 어떤 현장에 나갔어. 손목을 이제 딱 펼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어, 삼단으로 이제 펼쳐져서
경찰 선생님의 삼단봉 활용도 보면서 장구류에 대한 소개, 그리고 훗날 경찰관을 꿈꾸는 친구들에게도 귀감이 되는 학습이죠.
자, 그래서 이거 넣어봐. 어, 잠깐만 있어봐. 아, 잠깐만. 오래돼서 그런가? 자, 그러면
이번엔 시위 진압 체험을 해보기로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있는 사람부터 밀어야 돼. 서로 서로 열이 맞춰야 돼. 밀지 않고. 그러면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그래서 와, 딱 괜찮은데 장난감이야, 장난감. 그래서 이 선이 어, 서로가 밀지 않고. 그래서 막 어, 밀고.
다음은 일 층 사격 체험장으로 가봅니다. 안전수칙이 보이고요. 사격은 비비탄 총으로 하는데 이때 경찰 선생님의 지도하에 안전하게 사격을 체험해봅니다. 오우, 복장 폼나는데요?
지우요.
나가서 세보세요.
감사합니다. 오, 잘했네.
잘했어, 그래.
오!
나 얼마나 잘까? 나
나 거의 중간.
이렇게 본인이 쏜 과녁도 기념 선물로 증정해 주십니다.
저번에 하얀 총도 있다.
저거는 하얀, 와, 우와, 멋있다, 그지? 하얀 총이 있어. 삼촌들이 V 해줘야지, V. V.
오케이.
아, 됐다.
다음으로는 학교폭력 예방 브이알 교육 체험입니다.
왜 자꾸 나한테 이상한 말
찢어버리려는데?
브이알을 통해 학교폭력 피해자로 간접 체험을 해보면서
찢으려 해봐.
학교폭력 예방에 대한 아주 좋은 교육입니다. 이번엔 이 층으로 올라가 제복 착용 및 과학수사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어, 큰 게 낫다.
이야, 폼나는데요?
아줌마 아들도 십사 년생인데 넌 왜 이렇게 크니? 와, 멋있다 너. 자, 모자. 오, 큰 게 낫다. 오, 단, 단체 달고. 오, 저기 나가서 저 거울 앞에서 사진 찍으세요.
아이들에게 아주 소중한 경험이 되겠네요.
자,
아빠도 멋지게 입고 촬영하셨네요. 마지막으로는 과학수사 체험입니다.
자, 자, 찬영이가 이 발자국을 이 족적을 채취하는 거예요.
이렇게 발자국으로 족적을 채취해서 추적해보는 체험입니다.
채취를 딱 해가지고 이제 딱 됐다 싶으면 이제 전류가 지금 흐르고 있으니까 안전하게 꺼야겠죠? 어, 그래서 그걸 딱 끄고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돌려서 보면 어, 이 발자국이 딱 채취가 되는 거죠.
우와.
근데 지금은
그래서 여기가 어, 그렇게 했어요?
어, 지금 불이 밝잖아. 그래서 자, 예를 들어 이제 랜턴을 킨 상태에서 불을 켜고 이렇게 해서 딱 보면 더 자세히 보이죠?
네. 무서워. 오, 오, 씨. 잘 가요. 진짜 잘 보여.
어.
무섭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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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해골 너무 무서워요.
이거
어.
만 보던.
그치, 그런 거 봤지?
저도 처음 봤는데 신기한데요, 이거?
어떤 신발을 신었고 또는 어, 발 걸음걸이는 어떻고 이런 거를 분석을 해가지고 어, 범인을 어, 잡을 때 쓰는 과학수사
이렇게 웃고 있어요.
이 범인은
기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 이 범인의 바창, 밑창, 아, 얘는 이런 신발을
이렇게 체험을 모두 마치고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 엄청 따가워.
우리 친구들은 어떤 체험이 제일 재밌었어요?
전 다 재밌었어요.
특히 재밌었던 건 뭐예요?
사격이요.
사격이요?
사격 그 다음이
그 다음에 발자국.
발자국, 과학수사.
난 그 다음에 브이알이고 그 다음에 과학수사. 그래도
브이알은 어땠어요?
재밌어. 꼴 보기 싫었어.
꼴 보기 싫었어요? 짜증났어요?
다산 한강초등학교 이름 임주원.
이렇게 수료증 전달을 하며 모든 순서를 체험했는데요. 장구류 사용 체험, 사격 체험, 학교폭력 예방 브이알 체험, 그리고 제복 착용과 과학수사 체험까지 이렇게 해보면서 박수! 경찰관이라는 직업 체험도 될 수 있겠고요. 아울러 학교폭력에 대한 예방 체험도 될 수 있는 뜻깊은 교육이었습니다.
너무 예뻐. 딱 맞네. 실무 손가락 고민하셨.
자, 여기 배지도 여기 배지 안에.
이렇게 주야로 치안 유지에 힘쓰시는 대한민국 모든 경찰분들께 경의를 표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돈 주고 돈 받는 우리들, 우리들은 구리회 건배!